안녕하세요. Financial Aid Korea의 조나단입니다. 이천이십사 이천이십오 FAFSA가 십이월 삼십일일 오픈한다고 공지가 되었었죠. 결국 십이월 이십팔일부터 soft launch라는 이름의 일종의 가오픈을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soft launching으로 인해서 아주 많은 혼선과 문제들이 발생되고 있어서 이에 대한 주의를 드리고자 급히 영상을 찍어서 올립니다. 일단 에프에스에이의 공식적인 입장은 일정 기간 soft launching 이후 다시 사이트 유지보수 및 기술적인 업데이트를 위해 사용 중지를 했다가 다시 오픈하는 식으로 진행이 될 거라고 하는데요. FAFSA가 시월 일일 오픈되던 해에도 매년 이렇게 처음 오픈되고 나서는 입력된 데이터가 사라지거나 바뀌는 오류 등이 적지 않았고요. 나중에 새로운 항목을 추가하면서 처음에 접수한 FAFSA 폼이 incomplete로 분류되는 등의 여러 가지 혼선이 항상 있어 왔습니다. 특히 올해는 오픈 시점이 십이월로 늦어진 상태이다 보니까 더 서둘러서 FAFSA를 접수하시라는 생각에 많은 분들이 한꺼번에 몰리고 아직 안정화되지 않은 시스템에서 접수를 시도하다가 여러 가지 오류가 발생돼서 그 해결을 위해 불필요한 시간과 스트레스를 받으시는 분들이 꽤 많으신 것 같습니다. 이러한 문제가 발생될 거라는 것은 이미 저희도 예상을 했습니다만 대학들도 다 인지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Cal Grant의 FAFSA 접수 기한도 이전에 삼월 이일에서 올해는 사월 이일로 이미 연기가 되어 있는 상태라서 primary filing date를 일월 십오일로 설정한 많은 대학들이 이 기한을 늘리는 것도 고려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너무 빨리 접수하려는 것에 집착해서 아직 불안정한 FAFSA 시스템에서 접수하시는 것보다는 최소 일, 이 주 정도는 기다리셨다가 접수하는 것이 더 좋을 수 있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Financial Aid Korea는 한인 커뮤니티에서 최초로 College Fair를 시작하였고 근 이십 년 동안 많은 가정과 학생의 미국 대학 진학 및 학자금 지원금을 받을 수 있도록 성실하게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학자금 신청을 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주요 업무인 학자금 신청 준비, 서류 작성, 접수 및 사후 관리에만 그치지 않고 가족과 같은 마음으로 학생과 부모님의 학교 선택에 대한 무료 조언을 해드리고 있으며 부모님의 재정 상태에 따른 학생의 희망 학교별 학자금 지원 금액을 미리 안내해드려서 학교 선택에 최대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Financial Aid Korea는 부모님 재정 상태에 따른 재정 설계를 이유로 다양한 보험 및 연금 가입을 강요하지 않으며 사후 성과급 등의 불법적 소지가 있는 비용 요구도 하지 않습니다. 이와 함께 자체 웹사이트 및 유튜브를 통해 다양한 관련 정보를 제공해드리고 있으며 온라인을 통한 일 대일 상담을 진행해드리고 있어서 전 세계 어디에 계시더라도 저희 Financial Aid Korea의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일반 대학뿐만 아니고 의대 진학까지의 각 분야별 전문가들이 다양한 협업을 통해 정확한 정보를 제공해드리고 있으며 투명하고 정직한 비용으로 가족과 같은 성실한 서비스를 제공해드림으로써 이십여 년이 넘는 오랜 기간 동안 많은 가정과 학생의 대학 진학에 따른 재정적 부담을 최소화하는 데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가정과 학생을 위해 저희 Financial Aid Korea가 항상 함께하고 있음을 기억해 주세요. 감사합니다.